우리 이호연 배우는 이천이 년도에 이 작품을 처음 보고서 배우의 꿈을 키워오다가 이렇게 한 무대에 같이 서고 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이십삼 년을 줄기차게 달려오면서 느낀 게 한 가지 있습니다. 늘은도둑 이야기의 진정한 주인공은 객석의 배우들이 아니라 <laughs> 무대 위의 배우들이 아니라 바로 객석에 계신 여러분들이라는 것을요. 이 유치한 연극 웃어주시고 박수쳐주시고 호응해주시고 에요 에요 이러면서 늘은도둑 이야기 매력이 커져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 큰 사랑 늘 가슴에 안고 매회 혼을 실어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혹시 오늘 공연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추천도 좀 듬뿍 해주시고 어, 인터넷에, 에스엔에스에, 특히 인스타에 <laughs> 별도 사진도 사랑도 듬뿍 올려주시고요. 혹시 오늘 공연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혼자만의 비밀로 민망한 이야기지만 배우들의 모습을 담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십 초간 포즈를 취할 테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만 찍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차렷, 포즈. <laughs> 왼쪽, 아래, 오른쪽 아래, 천장. 여러분 절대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